거듭난 하나님 아들의 정체성. 오늘은 구원 프로젝트 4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순종자와 불순종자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의 정의에 대해서 그 안에서 세 번째, 순종자와 불순종자. 오늘은 다른 날보다 조금 내용이 살짝 길 듯 싶습니다. 중요한 부분이니까 끝까지 함께 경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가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순종을 왜 못하는지 아니면 안 하는지 성경에서 그 근본 원인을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2장 9절에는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느냐면 우리에게 불순종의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 22장 21절에는 내가 평안할 때에 내가 네게 말하였으나 내 말이 나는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나니 내가 어렸을 때부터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함이 내 습관이라. 우리 습관이라는 것이 참 무섭습니다. 습관을 참 고치기가 힘들지요. 또 순종하기 어렵다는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명기 30장 11절에 보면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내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사실은 순종이 쉽게 생각하면 쉽고 어렵다고 생각하면 어렵습니다. 또한 어려움과 함께 순종하기 힘들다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그런데 우리는 순종하기 어렵다, 힘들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요. 또 우리의 마음이 굳어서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19장 9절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하니라.
또한 무엇보다 믿지 못해서 순종하지 못합니다. 로마서 10장 16절에 보면 그러나 그들이 다 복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또한 여섯 번째는 진리가 우리 마음속에 없어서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2장 4절에 보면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3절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또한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고린도후서 9장 13절에 보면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그들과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우리에게 사탄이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자, 10번째, 성령이 역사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14절에 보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자, 이렇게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지에 대해서 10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순종하지 않는 자의 결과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하나님은 순종하지 않는 자들이 불순종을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러나 끝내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의 길을 가면 하나님 말씀의 법대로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10장 21절에 보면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슬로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자, 그렇습니다. 그러면 순종하지 않는 결과에 대해서 어떤 결과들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마지막에 안 좋습니다. 베드로전서 4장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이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순종하지 않으며 영생을 얻지 못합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또한 안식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히브리서 4장 6절에 보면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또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합니다. 에베소서 5장 6절에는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리고 넘어집니다. 자, 우리가 순종하지 않을 때 넘어집니다. 베드로전서 2장 8절에 보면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또한 넘어질 뿐만 아니라 범죄자와 같은 보응을 받습니다. 히브리서 2장 2절에 보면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마지막으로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1장 8절에서 9절 보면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러면 불순종하는 자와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불순종한 자로부터 건짐을 받으라. 로마서 15장 31절에 보면 나는 유대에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로부터 건짐을 받게 하고 또 예루살렘에 대하여 내가 섬기는 일을 성도들이 받을 만하게 하고 또한 불순종한 자의 본에 빠지지 말라고 합니다. 히브리서 4장 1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또한 세 번째는 불순종자 지목하여 사귀지 말라고 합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14절에 보면 누가 이 편지에 한 우리말을 순종하지 아니하거든 그 사람을 주목하여 사귀지 말고 그로 하여금 부끄럽게 하라. 자, 또 네 번째는 불순종자와 함께 하지 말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5장 6, 7절에 보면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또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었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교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넓은 길로 힘도 안 쓰고 편안히 가고 있습니다. 이런 성도들과 지목하여 사귀다 보면 나 자신도 모르게 불순종하는 그 사람의 신앙생활을 본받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불순종의 길을 가는 교인들과 함께 멸망의 길로 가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말씀을 지켜야 하는지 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베드로전서 2장 5절에 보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또 거룩한 제사장이 되려면 반드시 하나님 말씀을 지켜서 순종해야 신령한 집도 세워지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내 자신이 성화되어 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고린도후서 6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전과 우상이 어찌 일치가 되리요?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이라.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 가운데 거하며 두루 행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백성이 되리라. 또한 말씀을 듣고 행하여야 집이 지어집니다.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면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서 가느니라. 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산상수훈 마태복음 7장 24절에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자, 또한 우리는 말씀에 순종해야 주님을 모시게 됩니다. 요한복음 요한 2서 1장 9절에 보면 지나쳐 그리스도의 교훈 안에 거하지 아니하는 자는 다 하나님을 모시지 못하되 교훈 안에 거하는 그 사람은 아버지와 아들을 모시느니라. 일단 우리는 말씀을 지켜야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보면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또한 말씀을 지켜야 주님과 하나가 됩니다. 요한 1서 3장 24절에 보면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주 안에 거하고 주는 그의 안에 거하시나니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우리가 아느니라. 자, 이렇게 말씀을 지켜 순종함으로 내 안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을 세워 주님을 모시고 사랑하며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지성소에 들어가 성령님과 교통하는 사람만이 거룩한 제사장으로 대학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자는 어떤 축복을 받는지 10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복 좋아하잖아요. 이 사무엘상 15장 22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이 말씀 잘 알고 있지요. 또 사도행전 5장 29절에도 보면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렇습니다. 제사보다 말씀을 청종하는 성도를 가장 좋아하시는 하나님께서 순종하는 자들에게 여러 가지 축복을 받게 해주십니다. 복을 받습니다. 창세기 26장 4, 5절에 보면 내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내 자손에게 주리니 내 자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들을 지켰음이니라 하시니라. 또한 장수의 복을 받습니다. 신명기 4장 40절에 보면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여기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이 말을 좀 직역하면 내 날들을 길게 연장하리라입니다. 또한 우리가 땅에서도 크게 번성합니다. 신명기 6장 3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또한 우리 자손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습니다. 신명기 12장 28절에 보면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라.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무엇보다도 우리는 영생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3장 36절에 보면 아들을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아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우리는 영생을 얻을 뿐 아니라 구원받습니다. 히브리서 5장 9절에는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양이 됩니다. 요한복음 10장 27절 28절 보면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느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일단 우리가 순종할 때 내 영혼이 깨끗해집니다. 베드로전서 1장 22절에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또한 이 시대 사는 우리에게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사도행전 5장 32절에 보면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 자기에게 순종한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마지막으로 상을 받습니다. 계시록 22장 12절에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자, 이렇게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복을 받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이 조금 성경 말씀들이 많았지요. 자, 오늘은 우리가 순종자와 불순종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성경을 통하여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믿음의 변질과 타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날마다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